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모든 약속의 보증이 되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모든 약속의 보증이 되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탕자의 비유를 아실 텐데요. 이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해요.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아들 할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 중 하나로 생각해달라고. 여러분, 그랬, 그랬는데 이 아버지가 어떻게 하셨죠? 새 옷을 입히시고 새 신을 신기시고 손에 반지를 끼우시고 살찐 소를 잡아 잔치를 벌여줬죠. 말 안 듣고 사고치고 돌아온 이 아들을 여러분, 이 아버지는요, 마치 무슨 고시 합격하고 돌아온 아들인 양 잔치를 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에는 안 나오는 얘기지만 한번 상상을 해보시죠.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이 아들이 눈을 떴는데 불안한 거예요. 야, 어저녁에 아버지가 왜 그랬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아버지의 행동이, 나를 향한 아버지의 태도가 이해가 안 되죠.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대할 리가 없는데. 그러면서 아버지가 오늘이라도 정신을 차려서 나를 내쫓으면 어떡하지? 나에게 죄를 묻고 나를 벌하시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이 둘째 아들이 초조하고 불안한 나머지 집안에서 아버지 얼굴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아버지를 피해 다닌다면, 여러분이라면, 혹시 아들이 이러, 이랬다라면 여러분이라면 이 아들에게 뭐라고 말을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아들이 이렇게 집 나갔다 돌아왔으면 여러분, 이 아들이 어떻게 살아야죠? 앞으로 무슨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거죠? 하나예요. 다른 생각 아무것도 안 해도 좋아요. 오직 하나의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야, 이런 분이 내 아버지구나. 가장 먼저 이걸 알고, 두 번째, 나는 이런 아버지의 여전한 아들이구나. 여러분, 이거 생각하는 거예요. 나 때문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이런 성품, 아버지의 이런 신실하심, 아버지의 이런 한결같으심. 여러분, 이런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알기 때문에 불안함과 두려움이 아니라 또 죄송함과 미안함도 아니라, 그저 의무와 책임이 아니라 내 아버지가 누구신지를 알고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알고 더 나아가 나는 여전히 이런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변함없는 사실 때문에 기뻐하며 감격하, 감격하며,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아버지의 아들로 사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마음 갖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사는 거죠. 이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아버지고 너희가 너희가 어떠하든지 이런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계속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중요한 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 뭐예요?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이 집 나갔던 아들이 돌아왔다, 이게 구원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이제 집 나갔던 아들이 돌아왔으니 다시 아버지가 아버지고 너는 아버지의 아들이니, 구원이란 너 이제 그 아버지의 아들로 사는 거야. 여러분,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구원이라고요. 여러분, 이걸 한마디로 뭐라고 할까요? 이걸 관계라고 그래요. 관계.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 우리가 믿는 진리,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 신앙의 본질과 핵심은 뭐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지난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죄가 뭔가? 여러분, 죄는요, 단순히 윤리적인 잘못이나 어떤 규범을 어긴 것이 아니라, 자, 죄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죄가 뭐예요? 아들이 아버지를 떠난 거예요. 관계가 깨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죄사함이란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어. 그러니 이제 네 죄가 해결됐어. 이게 구원이 아니라, 구원이란 여러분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궁극적으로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자명한 결론이 뭔가? 우리의 구원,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구원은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복받고 그리고 죽으면 천국 가. 이게 우리의 구원이 아니라, 이게 전부일 수 없어요. 이게 구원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이란 너 이제 아버지께 돌아왔으니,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됐으니 너 이제 아버지 아들로 살아. 이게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구원이라고요. 이 관계가 시작된 거라고요.
여러분, 그렇다 하더라도 이 집 나갔던 아들이 그동안 밖에서 아버지 떠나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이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다고, 여러분, 그 모든 습관과 그 모든 삶의 패턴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 있나요? 안 바뀌죠. 여러분, 이게 우리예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아버지가 이 관계 속에 뭐 하시는 거예요? 다시 이 아들을 훈련하시고, 때로는 연단하시고, 때로는 매를 대기도 하시고, 때로는 책망하시면서 아버지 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버지의 아들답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이게 우리의 구원이라고요. 이게 성경이 가르쳐주는 우리의 구원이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원치 않는 상황 속에서 우리를 때때로 다루신다고요. 원치 않는 일들이 우리의 상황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이것들을 마주하며 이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반응할 건지를 계속해서 훈련하시고 다듬어 가시고 믿음이 없음을 때로는 드러내시며 믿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사 또 내 안에 헛된 것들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전케 빚어가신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구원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성경이 가르쳐주는 구원이 이거예요. 자, 여러분 다시요. 여러분, 조금만 더 죄를 우리가 깊이 있게 이해했으면 좋겠는데요. 로이드 존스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죄의 본질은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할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죄라고요. 여러분, 이 말인즉 하나님이 하지 마 라고 한 거, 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죄지만 하나님이 해라 그랬는데 하지 못한 모든 것들이 죄라고요. 예. 여러분, 우리는 죄를 어떻게 이해하냐면 나쁜 짓, 나쁜 행동 이 정도로 생각하지만 성경은요, 죄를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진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요. 또 로마서 일 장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하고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우상들을 향해 돌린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의 관심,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지향, 무게중심이 마땅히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해야 하건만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향해 있는 것. 여러분, 성경은 이걸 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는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의 영광을 몰라보고 외면하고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죄는요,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대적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소극적으로는 하나님께 관심을 두지 않는 것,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을 성경은 죄라고 말해요. 하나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것. 여러분, 그러면 반대로 죄가 이런 거라고 한다면 반대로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뭐예요? 우리가 어떤 특별한 죄에서 용서받고 건짐받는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몰랐던 자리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 무릎 꿇고 그 영광을 지향하며 바라보는 것으로 돌이키는 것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본질, 핵심. 여러분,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단순히 죄 용서받았어 라고 하는 감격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 모든 삶을 돌이켜, 아, 나는 정말 성경이 내게 말하는 것처럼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는 이 말씀 앞에 정말 내 모든 삶의 지향이, 내 생각이, 내 모든 삶이 야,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야 하는구나. 그리고 혹여라도 내가 뭘 잘못한 것만이 죄가 아니라 내가 혹여라도 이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아버지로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드러내지 못했거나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세우지 못했을진데 이 모든 연약함과 넘어짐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향하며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다 그러는 거예요. 성경은 이걸 가리켜 구원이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우리는요, 단지 죄 안 짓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너무나 중요한 구원에 대한 이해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런 거예요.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이걸 못해요. 노력해도 안 되고요. 의지를 가져도 안 되고요. 열심을 다해도 안 되고요. 우리는 여기서 실패하고 넘어져요. 내가 못해요. 내가 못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성경은 어떻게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목적하는 바를 우리에게 끝까지 이룰 것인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이걸 이루시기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아들을 죽, 죽이시기까지 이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우리에게 이루셨는데, 이 구원의 계획을 갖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달게, 달리셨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야 얘들아, 내가 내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이렇게 했으니 이제는 너희들 이런 내 구원을 알고 이제는 너희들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으신다라고요. 여러분, 오늘 성경은요, 어떻게 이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의 목적이 우리에게 실패하지 않고 계속해서 끝까지 이룰 것인가, 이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가능한지를 명확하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줘요. 여러분, 이미 답은 나와 있죠. 오늘 성경은요, 이걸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냐면 이걸 성령의 인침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여러분, 무슨 말이죠? 성령의 인침을 받았는데 이 성령의 인침이 우리가 받은 모든 기업, 우리가 받은 모든 하나님의 약속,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계획의 보증이 됐다, 보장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누구신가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성령님은 하나님이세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이 일을 하세요. 여러분, 에베소서는요, 성령의 인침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우리는 이걸 성령의 내주하심이다, 성령의 충만케 하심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우리가 이 성령의 인침에 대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우리가 분명한 이해와 확신을 좀 갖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무엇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듣고 기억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성령님에 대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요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직 예수께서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믿을 자들이 받을 성령, 믿는 자들이 받게 될 성령. 아직은 미래형이시죠. 예수님이 아직 영광을 받지 않았다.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미래형으로 약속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믿는 자들이 받게 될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믿게 될 그들이 받을 성령님에 대해 예수님이 어떻게 묘사를 해요? 배에서 흘러나오는 생수다, 이렇게 묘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합니다. 외부로부터 채워지고 유입돼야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다고, 흘러 들어와야 한다고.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반대로 말씀하셨어요. 외부로부터 너희들에게 흘러 들어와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부터 흘러 나가는 거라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인가요? 우리는요, 주어진 조건과 상황과 여건에 관계없이 내 속에서부터 돌파하는 힘과 능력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이걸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누구에게 오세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 이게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또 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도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예수님이 구하시겠대요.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날에는 내가 너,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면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모든 것이래요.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이게 성령님을 약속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성령님이 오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진리, 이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생각나고 깨닫게 된다고, 다시금 너희 안에 새롭게 될 거라고. 그러면서 얘들아, 이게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쭤볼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승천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어떻게 구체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이 실제적인 역사들로 말미암아 지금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성령님이 그렇게 하신대요. 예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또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는요, 심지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얘들아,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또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는요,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성령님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그럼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하나님이 너희에게 오시는 거라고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말씀을 하는데, 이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과 모든 은혜를 다 가지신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다 갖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실 때 그냥 오실까요? 갖고 오세요. 갖고 오세요. 그러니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는 게 뭐죠? 또 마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는 그들이 너희를 끌어다 넘겨줄 때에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말할 것을 성령이 주시리라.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 중에 우리를 실제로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이 모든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들을 다시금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성령님이시라고요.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서는요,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는데 보라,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힐 때까지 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게 뭐예요? 성령님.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제가 지금 인용하여 읽어드린 이 말씀이 전부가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여러분, 예수님을 가장 잘 소개했던 인물 누구죠? 세례 요한이죠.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라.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라고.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간단하고 명료하지만 이분이 그분이라고 한마디로, 한마디 설명을 한다면 이 설명으로 예수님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고 어떤 가르침들을 주셨는지에 대해 말씀을 하는데 말 다 한 거죠. 말 다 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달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의 가르침에 정말 너무나 많이 언급되었던 분이 누구세요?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중요한 약속이 뭐예요? 도대체 이 성령님이 누구에게 주시겠다고? 믿는 자들에게. 나를 믿는 자들에게 주신다고. 여러분, 이게 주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답을 해보셔요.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시요. 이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지금 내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하든 내가 어떠하든 우리가 어떠하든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성령님은 인격이세요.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한 가지가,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 앞에 절규하며 고백하는 게 뭔가? 성령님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달라고. 또 성경은요, 물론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 말씀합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여러분, 성령님은요, 근심하기도 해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지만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내가 인지하지 못해요. 성령님을 민감하게 자각하지 못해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뭔가? 성령님은 인격이세요? 여러분, 인격이라 함은 원하고 사모하고 바라고 기대해야 돼요. 여러분, 인격과 인격이 만나서 알아가고 친해지기 위해서는 일방적일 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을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힘입어 뭐 해야 된다고요? 사모해야 된다고요. 간절히 원해야 된다고요. 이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힘입어 이 주님이 반복하시며 강조하시며 말씀하셨던 그 마음 그대로 동일하게 사모하며 원하며 갈망하는 여러분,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오늘 말씀을 봤더니 오늘 말씀 안에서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또 그 안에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그럽니다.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여러분 먼저 들어야 돼요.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 믿어야 돼요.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너희 안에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계획과 그 구원의 목적의 보증이 된다라고. 이게 이 성령의 인치심, 성령의 내주하심, 성령의 충만케 하심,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 이게 모든 하나님의 언약의 보증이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성령님에 대해 우리에게 강조하고 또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모하라고 원하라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유언과도 같은 말씀, 너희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여러분, 그 오순절 사건 이후 그 오순절 사건이 우리에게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런 현상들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성령님이 그 오순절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셔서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때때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또 성경이 기록하는 그런 기적적인 역사들을 우리에게 일으키시지만 그런 기적적인 역사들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를 떠나지 않을진대, 여러분, 이 말씀과 언약을 따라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간절히 사모하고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고 소망해야 되는 한 가지가 뭔가? 다른 것이 아닌 우리 주님 약속하신 이 성령님, 이 성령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바라며 갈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우리 기도합니다.